그러면 오늘은 이제 two block 되어 있는 머리 지금 다 one block으로 연결하고 해서 오늘은 슬릭컷 느낌으로 네, 진행해 드리겠습니다.
네.
이 근처 사세요?
저는 청주에 살아요. <laughs> 네.
청주요? 오늘 머리하러 청주까지 오신 거예요?
맞아요. 아,
어떻게 아셨 그 매장을?
유튜브 보고, 네.
아, 유튜브도 보고.
네이버 블로그에도 올라와 있던 것 같아서.
아, 볼 수 있는 건 다 보셨네요.
네, 맞아요. 네. 저도 그거 하나 꽂혀가지고 뭔가 여기 한번 와봐야겠다 생각하고 있었어요.
감사합니다, 진짜.
웬만한 사람은 한 23살 그 사람도 잘라주고
그래서 말려줘야지 바람을 이제 샴푸하고 나오면 이렇게 다 젖어 있잖아요.
네,
젖어 있으면은 여기서 이제 드라이를 할 건데, 할 때는 앞으로 일단 처음에 쏟아서 말려주세요.
네,
좀 어느 정도 근데 건조된 상태에서 이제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볼륨 살리는 드라이 알려드리겠다고.
네,
여기 이마 여기 기점 있죠.
네.
여기를 기준으로 해서 여기를 이렇게 쓸어 넘기면서 드라이 해줄 거예요.
아, 네,
여기는 반대로 여기를 이렇게 쓸어 넘기면서, 왜냐면은 머리 자라나는 방향 자체가 이쪽으로 자라잖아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얘네를 드라이 바람으로 이렇게 세워주는 거예요.
아, 네,
말리실 때 이렇게 앞쪽으로 이렇게 쭉 말리다가
네,
얘네를 이런 식으로 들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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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려주고, 그럼 기장감이 올라가는 게 보이거든요.
네, 네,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만 한 두세 번 정도 반복해 주시면은 꽤 잘 살아요.
네,
그래도 그 다음에 또 하나 또 좋은 방법은 토닉이라고 요즘 아세요?
네.
제품 인스타에서 엄청 많이 나오는데 이렇게 이런 노란물 같은 거 본 적 있으세요?
아, 본 것 같기도 하고,
이거를 드라이 하기 전에 조금 젖어 있는 상태에서 발라주세요.
네,
그럼 이게 머리가 약간 꾸덕꾸덕해지거든요. 드라이 열을 받으면은.
네, 네,
그래서 이 볼륨이 또 잘 살아요. 이렇게 해도 이렇게 발라놓은 상태에서 아까랑 똑같이만 드라이 해주면 돼요.
네,
똑같이 앞으로 쏟은 다음에 똑같이 이렇게. 평소에 뭐 그냥 출근할 때는 뭐 한 요 정도 드라이만 해주고서 살짝 빗질 해줘서 살짝 결감 정도만 살짝 정리해 주신 다음에 조금만 다니셔도 충분하긴 하거든요.
네,
근데 이제 만약에 조금 중요한 날이다, 하면은 이게 많이 말씀드렸던 여자들이 쓰는 그런 거라고 했을 때 제일 좋은 거는 반을 두 개로 나눠가지고서 하는 게 제일 좋아요.
네, 네,
왜냐면은 워낙 조금 들어가 있으시다 보니까 하나로 뭉탱이로 잡아서 하기에는 약간 부족할 수도 있거든요.
네. 네.
비기닝 기점으로 해드릴게요. 이 상태에서 머리를 잡아요.
네.
잡고서 끝까지 다 말 필요도 없어요. 근데 이거를 각도를 이렇게 끝까지 들어 올려주는 게 중요하거든요.
네.
그래야지 뿌리가 얘네들이 살겠죠. 여기 뿌리 쪽이 딱 대줘요. 그럼 딱 잡아요.
네.
이 상태에서 열 주고 식혀주고 열 주고 식혀주고 딱 요것만 해주면 되거든요. 그러고서 잠깐 기다렸다가 얘를 이렇게 앞쪽으로 빼주면 돼요. 이렇게. 그럼 뿌리가 엄청 많이 살죠.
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하나 더 딱 또 뿌리 얹고 잡고. 그러니까 여자들이 쓰는 건 이 막대기만 없는 거거든요. 이건 똑같이 있고 잠깐 기다렸다가 또 다시 또 앞으로 해주고서 그냥 빗질만 해주면 돼요.
네.
그러면은 진짜 볼륨 잘 살아요.
확실히, 네.
웬만한 펌 저리 가라요, 진짜.
아,
그렇게 이렇게 되면은 그냥 정면에서 봤을 때도 되게 머리가 입체감이 있어 보이거든요.
네.
보통 다들 여기서 마무리를 하거든요.
네.
근데 여기서 마무리를 여기서 짓는 게 아니고 아무리 못해도 스프레이 정도는 가볍게 뿌려줘야 돼요.
아,
그래야지 세팅력이 있기 때문에, 그래야 이제 볼륨이 유지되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항상 하실 때는 마지막에 스프레이 정도 가볍게, 진짜 가볍게만이라도 겉에라고도 한번 뿌려주시면은 잘 살거든요.
네.
그렇게 해주시면 되실 것 같아요. 스프레이 할 때는 그냥 겉면에다가 가볍게만 해주면 돼요. 그래서 뒷머리는 이렇게 좀 깔끔하게 정리해요.
아, 네. 아, 네.
괜찮으세요?
네, 완전 깔끔하네요.
오늘 머리 괜찮으세요?
아, 완전 만족, 만족, 완전 만족. 제 마음으로.
또요?
또요.
<laughs> 잘 다녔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